지금 이미 다른 작품하고 컨택하고 있는 게 있으실 것 같아요.
어,
지금 차기작 바로 들어가지 않을까? 아니면 이미 찍고 있지 않을까? 여러 곳에서 지금 문서를 많이, 지금 문서에 운이 있다라고 잡혔다는 거는 우리 이분의 그런 걸로 봤을 때, 직업적인 걸로 봤을 때는 연예인인데 문서를 잡는다라고 하면은 새로운 작품을 들어가게 된다거나 그런 여러 작품 쪽에서 콜을 많이 받으실 것 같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연화도령입니다.
네, 오늘 남성 인물 준비했고요.
반갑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요즘 가장 핫한 배우 좀 준비를 해봤어요.
네.
오늘의 인물은 배우 변우석 씨 좀 준비를 해봤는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선재. <laughs> 네.
요즘 많이 핫하잖아요. 좀 운기 한번 전체적으로 좀 봐주시고 앞으로 행동 좀 어떻게 흘러갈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우선 정보 제공할게요.
네. 그냥 아직 청하기 전에 봤을 때 좀 힘드셨겠다. 제가 제 지인 중에 이분을 굉장히 좋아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정말 긴장되는데 <laughs> 조심해서 한번 청해 보겠습니다.
네.
처음 주시는 말씀이 자존심이 굉장히 세다 라는 말씀을 주시고요. 그리고 고생 굉장히 많았고 서럽다는 감정이 저는 가장 먼저 오거든요. 제가 잘 모르는 분이어서 <laughs> 연예인을 잘 모르는데 연예인분들을 일단은 뭔가 되게 서러워요. 억눌려 있던 게 이제 좀 밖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에요.
음,
뭔가 서러웠을 것 같고, 뭐 드라마에서 굉장히 인기를 얻고 계시는 분이라는 거를 저도 알고 있는데 그 드라마에서 되게 멋있게 나오시잖아요.
네.
이분 키도 크시고 잘생기시고 여성분들이 엄청 엄청 좋아하는데, 일단 저는 그래서 사실 사진 보고서는 조금 뭉클한 느낌이 났는데 눈물도 많이 흘리셨을 것 같고요.
네.
그냥 서럽다, 서러웠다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근데 올 하반기 운기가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12생입니다. 9월 24일생입니다. 변우석입니다. 이번에 지금 이거 드라마죠, 그거?
네, 맞아요.
그게 끝나는데 지금 이미 다른 작품하고 컨택하고 있는 게 있으실 것 같아요.
어,
지금 차기작 바로 들어가지 않을까? 아니면 이미 찍고 있지 않을까? 여러 곳에서 지금 문서를 많이, 지금 문서에 운이 있다라고 잡혔다는 거는 우리 이분의 그런 걸로 봤을 때, 직업적인 걸로 봤을 때는 연예인인데 문서를 잡는다라고 하면은 새로운 작품을 들어가게 된다거나 그런 여러 작품 쪽에서 콜을 많이 받으실 것 같거든요.
음,
그 중에서 여러 작품 중에서 우리 그 변우석 님이 고르셔가지고서 선택을 하시게 될 것 같고, 그냥 제 생각엔 드라마 다시 한번 또 해서 이 운기를 계속 이어나가셨으면 좋겠는데, 또한 지금 또 보이는 게 뭔가 상 탈 것 같은 상의 기운? 그런 그걸 무슨 기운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냥 뭔가 상을 탈 것 같다, 연말에 그런 느낌이 들어요.
어, 어, <laughs> 진짜요?
그리고 이분이 연기하는 거를 저는 드라마를 솔직해서 제가 지금 보질 못했어요. 보질 못했는데 팬분들한테 죄송해요.
네.
근데 연기는 갈수록 이제 점점 더 이게 그 재능이 늘어갈 것 같고, 근데 이분 사실 잘생긴 사람들 보고 우리가 생긴 값 한다 그러는데 이분은 아닌 것 같아요. 이분은 되게 그 의리가 있으신 분이라고 저는 느껴지고요. 그리고 가슴도 여리시고 마음도 여리시고, 우리 사람 살면서 그런 사람 있잖아요. 내가 이렇게 잘해줬는데 야, 그게 네가 잘해주고 싶어서 잘해준 거지 내가 해달라 그랬어? 진짜 이런 사람이 있는데, 우리 변우석님은 누군가 잘해주면은 그 잘해주는 거에 대한 고마움을 아는 사람이고 보답을 하려고 하는, 그거를 의리라고 표현을 하면은 맞는지 모르겠는데 그만큼 사람 됨됨이가 괜찮은 사람 같아요. 저라면은 좀 이렇게 생겼으면 되게 이렇게 좀 으스대거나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사람 자체도 겸손한 사람인 것 같고요. 그리고 내면적으로 뭔가 혼자 생각도 많고 삭히는 것도 많을 것 같아요. 말수도 많지 않을 것 같고 되게 진중하신 분인 것 같고요. 그냥 소년 같아요. 눈을 보고 있으면. 연세가 아까 91년생이면 적은 나이는 아니네요. 적은 나이는 아닌데 그 소년 같은 순수한 마음을 갖고 있고 의리가 있는 사람이다. 그런 사람으로 저는 일단 느껴지고요. 비단 그런 어떤 직업적인 커리어뿐만 아니라 그 내 가족에 대한 그런 내 가정을 챙기는 그런 마음도 되게 따뜻하신 분인 것 같아요. 내가 뭔가 이렇게 잘 됐을 때 내 가족을 아나무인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내가 알아서 내가 이렇게 컸지 누가 나 사는데 도움 줬어?
맞아요.
설령 그런데 그렇게 도움을 많이 받고 큰 서포트를 받지 못하고 자랐다 할지라도, 이분 사진 보는 되게 약간 전 뭉클뭉클한데요. 참 착하신 분 같아요. 내 가족한테도 잘할 것 같고 내 사람한테 잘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팬분들이라 그러죠. 우리 우석님의 팬분들은 이분은 빛을 못 봤던 그 기간이 어떻게 되는지 저는 모르겠어요. 그냥 느껴지는 대로 말씀드리면 그걸 우리 배우적으로는 무명생활이라 그러죠.
네.
그런 기간 동안에 혹시 이분한테 서포트를 많이 해주셨던 그런 팬분들이 계시면 제가 느끼기로는 이분 정말 한 분 한 분 이름 기억하실 수도 있어요. 그 팬분들에 대해서 정말 고마움도 느낄 줄 아는 사람이고 실제로 고마워하고 있고요.
음.
이분은 계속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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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잘 되실 것 같아요. 이번 일로 이렇게 빛을 보셔서 잘 되셔가지고 앞으로 작품 활동을 많이 하시게 된 게 천만다행이에요. 왜냐면 제가 이분 눈을 봤을 때 눈이 굉장히 좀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그냥 잘생겼다만 느낄 수 있지만 제가 볼 땐 눈이 굉장히 우수에 차 있다 그러죠. 생각이 많고 생각했던 것도 많고 저는 어떻게 보면 슬픔의 감정도 느껴지거든요. 근데 이번 작품을 통해서 빛을 보시게 돼서 너무너무나 다행이에요. 근데 그래서 저 앞으로 점차 더 잘 되실 거고, 제가 느낄 때 왜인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제 박보검 배우님이 생각이 나는데요.
오.
그분처럼 저는 그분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분도 되게 가정에다가 충실하고 이렇게 착하신 분이더라고요.
네.
근데 우리 우석님 볼 때도 그분 생각이 났어요. 뭐 그냥 제가 생각하는 그분의 느낌처럼 우리 변우석 님도 되게 착한 사람이고 심성이 곱다. 어떻게 보면 약간 여자라고 할 만큼 여린, 그리고 섬세하다. 그러니까 이렇게 배우 생활을 하시고 이렇게 연예계에서 생활을 하시겠죠. 근데 한 가지만 좀 걱정되는 건 마음이 그만큼 여리기 때문에 좀 마음을 강하게 먹을 수 있도록 좀 운동을 많이 하시겠죠. 당연히 이 정도 뭐 이렇게 체격을 유지하시려면 좀 마음을 단단하게 잘 수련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작은 얘기나 작은 놀람에 뭔가 놀란 일이 있으신 것 같아요. 놀랄 일이 있으신 것 같고 놀람을 당하신 것 같은데 그런 것 때문에 일희일비하면서 아, 내가 이걸 계속 해야 되나 그런 생각하시기보다는 지금 이 자리에 오시기까지 굉장히 힘들게 오신 걸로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근데 좀 마음을 단단하게 먹는, 강하게 먹는 거를 조금 그게 연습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음,
근데 앞으로도 뭔가 조금 놀랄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어,
근데 그랬을 때 그거에 대해서 내 직업이라던가 내 이런 활동에 회의감을 너무 가지시지 마시고 나를 지금까지 지지해오고 바라봐줬던 내 팬들을 생각해서, 그리고 내 가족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인 것 같아요.
음,
나의 것에 대해서 생각해서 좀 마음 강하게 잘 먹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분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내 것에 대해서 그게 비단 나의 어떤 직업, 어떤 뭐 그런 사람, 가족 이런 거에 대해서 다 두루두루 그런 소유욕이라 그래야 되나? 그런 소중함을 되게 아는 분이기 때문에 만약에 누군가 연애를 한다라고 하면은 그냥 제가 생각했을 때예요.
음, 네.
그냥 이분은 그거 안 감출 것 같거든요. 만약에 누군가 정말로 사귀는 분이 계시다, 이제 나온다, 생긴다라고 하면은 그거를 굳이 감추려고, 물론 소속사 입장에선 난리가 나죠.
어, 네.
너가 여태까지 어떻게 왔는데 너 지금 그거를 하려면 큰일 난다.
음,
그거를 소속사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감추려고 할 텐데 이분 생각으로는 내가 뭔가 잘못된 걸 하는 게 아닌데 굳이 그걸 내가 왜 감춰야 돼? 내 사람이 잘못된 것도 아니고 난 부끄럽지도 않은데 해서 이분이 만약에 연애를 하시게 되면 공개 연애를 하시지 않을까?
음,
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제 그거를 이제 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분은 되게 좀 솔직하신 분이에요. 거짓말 하는 것도 좋아하지 않으실 것 같고, 그리고 입이 되게 무거우신 분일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내 것에 대한, 나의 사람에 대한 소중함과 그런 거를 아는 분이기 때문에 만약에 연애를 하신다라고 했을 때 그거를 굳이 감추진 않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아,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너무 잘 들었고요. 배우 변우석 씨가 그래도 더 잘 된다고 하시니까 저도 팬으로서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네, 여기서 배우 변우석 씨 컨텐츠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